백튜브입니다. 저는 제가 잘 모르는 일을 해야 할 때면 마음을 비우고 천천히 경험을 합니다. 예를 들어 가구를 사는 상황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보통 젊은 사람들은 조립식 가구 같은 것은 사지만 제대로 된 가구 살 일이 별로 없죠. 요즘은 대부분 원룸 투룸 생활을 많이 하니까. 그런데 만약 제가 이사를 가면서 가구를 사야 한다. 그러면 저는 가구를 잘 모릅니다. 예를 들어 식탁을 산다고 치면 저는 원래 식탁에 관심이 전혀 없었는데 제가 무슨 식탁이 어떤지 어떻게 압니까? 그때 제가 하는 일은 백화점이나 마트 같은 곳에 있는 가구 매장에 가서 그냥 계속 둘러봅니다. 몇 바퀴를 둘러보고 점원들한테 설명도 듣고 이 식탁은 재질이 뭔지, 촉감이 어떤지, 가격대는 어떤지 계속 그렇게 반복해서 돌다 보면 어느 순간 갑자기 머리에 깨달음이 옵니다. 깨달음은 한 번에 안 올 수도 있지만 같은 과정을 몇 번 반복하고 나면 저절로 그렇게 됩니다. 깨달음은 저절로 오는 거죠. 나는 그냥 둘러보고 있었을 뿐인데 어느 순간 식탁을 딱 보면 이 식탁 상판 재질은 뭔지, 나무는 대략 어느 정도 급의 나무인지, 마감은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가격대는 대략 어느 정도인지 이걸 그냥 저절로 알게 됩니다. 이런 경험을 해보신 적이 없는 분들은 자신을 믿지 못합니다. 내가 모르는 분야니까 나는 모른다 생각을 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을 쓰면 좋습니다. 불가에서는 점수도노라는 말이 있습니다. 단계를 밟아 차례로 깨달음을 얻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알게 되는 겁니다. 옛날부터 원래 있던 방법이고 제가 새로 개발한 방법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냥 둘러보시고 설명을 들으시고 만져보시고 읽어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뇌는 이런 부분들을 알아서 정리해서 체계를 만들어줍니다. 이때 주의사항은 조급해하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뇌는 컴퓨터가 아니기 때문에 데이터가 갑자기 많이 들어온다고 해서 바로바로 반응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뇌에 해당 기능이 생길 때까지 데이터를 계속 넣어주면서 끈기 있게 기다리는 겁니다. 제 경우는 이것저것 반복해서 둘러본 다음 쉬고 있는 동안에 갑자기 느낌이 팍 오는 경우도 있는 걸로 봐서 제가 해당 내용을 생각하고 있든지 말든지 간에 우리 뇌에서는 해당 분야를 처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뇌과학에서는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이걸 매핑 또는 remapping이라고 부릅니다. 제가 생각하는 매핑 또는 remapping은 우리 뇌에 어떤 기능을 할당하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그건 컴퓨터에서 일어나는 딥러닝과 똑같은 과정입니다. 딥러닝이라는 것이 요즘은 컴퓨터나 AI에 사용되는 기술이지만 이건 원래 사람의 뇌를 따라한 기술입니다. 사람의 뇌가 원조인 거죠. 알파고한테 수많은 경기 데이터를 보여주면서 딥러닝을 시켰다고 하는데 사실 그건 그냥 보통의 사람이 원래 바둑을 배우는 방법과 완벽하게 똑같은 방법입니다. 사람이 바둑을 배우는 방법을 컴퓨터니까 좀 더 빠르게 사용한 것 뿐이죠. 넥타이를 잘 모르는 사람이 넥타이를 하나 사러 가면 모든 넥타이가 다 똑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넥타이 파는 매장을 돌아다니면서 마네킹이 메고 있는 넥타이도 보고 넥타이를 만져보고 점원의 설명을 듣고 무늬와 폭과 길이와 가격을 반복적으로 살펴보고 한참 그러고 있으면 다 똑같아 보였던 넥타이들이 구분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 상태에서 하룻밤 자고 오면 똑같아 보였던 넥타이들이 다 다른 넥타이가 되어 있는 거죠. 이 과정에서 제 의식이나 의지 같은 것이 크게 개입하지 않습니다. 우리 뇌에 원래 있던 기능을 쓰는 것 뿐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식탁의 경우도 처음 식탁을 사러 가면 상판이 대리석인지 세라믹인지도 구분 못하는 사람 많습니다. 하지만 몇 번 돌다 보면 상판 처리가 무광인지 유광인지 인조 대리석인지 천연 대리석인지 통세라믹인지 유리에 붙인 세라믹인지 구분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정확히 뭐가 어떻다라고는 말하기 힘들어도 딱 봤을 때 아, 이거는 두 개가 다른 거구나 하고 저절로 알게 되는 겁니다. 저는 두 벌씩 자판과 세 벌씩 자판을 다 씁니다. 두 벌씩 자판을 원래 쓰고 있었고 세 벌씩 자판을 나중에 연습한 겁니다. 세 벌씩 자판을 처음 연습할 때는 두 벌씩 자판과 헷갈려서 두 벌씩 자판도 못 치고 세 벌씩 자판도 못 치고 그런 상태가 되었었습니다. 그 상태에서 그냥 타자 연습 켜놓고 시간 날 때마다 하루 종일 세 벌씩 자판만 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저절로 두 벌씩 자판과 세 벌씩 자판을 다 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제가 한 일이라고는 되든 안 되든 그냥 세 벌씩 자판을 죽어라 친 것뿐입니다. 나머지는 우리 뇌가 알아서 처리해서 세 벌씩 자판 치는 부분을 뇌에 할당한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다이어트나 금연을 할 수 있는 의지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거나 단기간에 벼락치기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데도 그런 시도를 합니다. 이런 건 본인의 능력을 과대평가한 겁니다. 반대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본인의 능력을 과소평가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건 이런 매핑 능력입니다. 같은 일을 반복하고 많은 경험과 정보를 뇌에 집어넣기만 하면 우리 뇌는 우리의 의지와 무관하게 그런 정보들을 종합하고 조합해서 쓸모있는 기능들을 만들어냅니다. 군대에서 말하는 숙달과 숙지가 비슷한 내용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걸 경험하고 있고 또 이 기능이 없다면 인간으로서 살아갈 수 없지만 이 기능에 대한 의식이 없었기 때문에 잘 쓰지 못하고 있는 것 뿐입니다. 제 경우는 인테리어 관련해서 보는 눈이 한번 생기고 나니까 세상 모든 인테리어가 다 불편해 보입니다. 안 본 눈 삽니다. 이런 게 바로 그런 느낌인 겁니다. 한번 그걸 보기 시작하면 노력하지 않아도 패시브 스킬로 발동되는 겁니다. 영어 공부를 처음 시작할 때는 뭐가 뭔지 잘 모르지만 수능 영어 공부를 한참 하다 보면 영어 지문을 읽을 때 한글을 읽는 것처럼 느낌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이것도 새로운 능력이 생긴 거죠. 아이돌 그룹을 처음 보게 되면 그냥 다 똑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한 아이돌 그룹의 영상을 보고 또 보고 계속 보다 보면 한 명 한 명이 구분 가능해집니다. 그렇게 점점 강화가 되다 보면 나중에는 사람 얼굴이 안 보일 정도로 멀리서 찍은 영상을 봐도 각각의 사람을 구분할 수 있는 경지에 이릅니다. 이 과정은 저절로 이루어지는 과정입니다. 수입 맥주를 좋아하는 사람이 캔 맥주를 자주 마시다 보면 티비에 상표를 가린 맥주가 보여도 그게 뭔지 바로 알아채죠. 자동차를 좋아하는 사람이 자동차를 자주 보다 보면 다른 사람의 차를 그냥 대충 봐도 그 차가 뭔지 알 수 있는 경지에 이르기도 합니다. 어린이가 말을 배울 때도 사람들이 하는 말을 계속 듣고 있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엄마가 나오는 거죠. 그림을 처음 배우는 사람도 처음에 선을 똑바로 그어보라고 하면 삐뚤삐뚤 이상하게 긋습니다. 하지만 똑같이 선을 계속 긋다 보면 저절로 선이 반듯해지는 겁니다. 치대생들이 치아 형태학을 배울 때도 나중에는 이론을 열심히 배우지만 처음에는 그냥 반복적으로 뇌의 치아 모양을 각인시키는 훈련을 거칩니다. 치아 그림을 보고 똑같이 매일 따라 그리고 치아 모형을 가져와서 석고를 가져다 깎아서 똑같이 만들고 양초를 가져다 깎아서 똑같이 만들고 비누를 가져다 깎아서 똑같이 만들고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에 눈을 감고도 치아 모양을 떠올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물론 그 경지에서 더 높은 경지에 이르고 싶다. 그러면 그때는 공부도 많이 해야 하고 다른 의식적인 노력이 들어가야 할 겁니다. 하지만 그건 나중 문제죠.
어느 정도 수준까지 도달하는 데에는 그런 방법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경험과 정보를 반복적으로 뇌에 집어넣기만 해도 충분히 쓸만한 기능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영상 요약하겠습니다. 잘 모르는 새로운 분야에 도전을 하실 때는 조급한 마음을 버리고 처음부터 차근차근 반복적으로 끈기 있게 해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뇌가 어느 정도까지는 알아서 해주게 됩니다. 그게 된다는 사실을 믿지 못하는 분들은 불안하다거나 조급할 수 있는데 그런 것과는 무관하게 꾸준히 하다 보면 우리 뇌에서는 해당 기능을 알아서 할당하게 됩니다.